국회 예산정책처는 유월 이십육일 국회 의원회관 제이 소회의실에서 경제협력개발기구와 공동으로 제삼 회 아시아 의회예산기구 국제포럼 개회식을 개최했습니다. 지동하 국회 예산정책처장은 이번 국제포럼이 각국의 재정정책의 실질적인 발전과 변화를 이끄는 밑거름이 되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은 축사에서 복합적이고 장기적인 재정 리스크 상황에서 공공재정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의회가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기반으로 정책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뒷받침하는 의회 예산기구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포럼에서는 에디 케이시 아일랜드 재정자문위원회 수석 이코노미스트가 기조연설을 통해 아일랜드의 주요 재정 현안에 대하여 대중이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도록 이끈 사례 등을 발표하면서 미디어를 통한 대중과의 의사소통을 강조하였고, 오후 세션에서는 미래 위기 대응을 위한 의회의 역할 등에 대한 심도 있는 토론이 진행되었습니다.